직업은 한의사고요. 한의학적인 방법으로 코로나19에 어떻게 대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코로나19를 대하는, 그리고 우리나라에 방역하는 분들의 자세, 그리고 우리나라의 국민들이 하고 있는 자세를 잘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 하면은, 뭔가 좀 빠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뭔가 이 새로운 어떤 방법들이 적용되는 것에 대해서 되게 겁을 많이 먹고, 그리고 자신감을 잃고, 그리고 뭔가 모험을 거는데 되게 인색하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개인 방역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마스크입니다. 그죠? 마스크를 통해 가지고 이게 마스크를 쓰면서 코로나19의 바이러스가 감염되를 막을 수 있다는 거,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것만으로 될까? 라는 것은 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마스크를 꼭 쓴다 해가지고 코로나19가 다 효과적으로 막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요. 왜? 코로나19의 바이러스는요, 비말이라든가 아니면 에어로졸 상태에서 안구라든가 비강 쪽으로 튀어들어갈 수 있어요. 호흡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썼다 해가지고 다 막을 수 있나요? 그럼 마스크 계속 쓸 수 있나요? 혹시 실수를 해가지고 안구에 들어갈 수도 있고 비강 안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막지? 라는 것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좀 더 멀리 해가지고 비말 감염이라든가 에어로졸 감염을 멀리한다. 확률적으로는 물론 가능성이 있긴 한데 충분치 않죠. 모든 것을 내가 100% 완벽하게 나는 막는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에 의해 가지고 좀 더 해이한, 마스크 좀 쓰기 싫어가지고 좀 벗고, 아니면 뭐 가족끼리 어떻게든 하보니까 벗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재수없이 감염이 돼 있는, 비말 감염이라든가 아니면 뭐 에어로졸 감염이 돼서 일부 확진자는 안 돼 있지만은 그 사람이 튀기는 침에 내가 감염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감염 방법을, 감염이 되는 통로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라는 거죠. 한의학적인 방법으로 뭔가 방법이 없을까라는 게 이제 내가 찾아본 게 뭐냐면은, 인체의 안구점막이라든가 비강점막에 자극을 잘 안 주는 물질들 찾다 보니까 침향이라는 게 있어요. 이 침향은 매우 항바이러스 효과라든가 항균 효과라든가 이게 뛰어난 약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 찾은 건데, 저희가 동해안에 와 있다 보니까 금진온천수. 이 금진온천수의 성분을 보면은 여기 구리이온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티타늄 이온이 있어요. 이 산화티탄 같은 경우에는 이 광촉매 작용을 하면서 항바이러스 항균 효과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 나트륨 함량이 인체의 우리 saline 그 성분하고 비슷한 정도의 함량, 물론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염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비슷한 정도의 함량을 가지고 있는 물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섞어가지고 비강의 스프레이로 사용을 해보면은 비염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치료 효과도 있고, 비강을 이렇게 크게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세척해낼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더라고요. 그럼 이 방법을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이거를 통해 가지고 그날 그날 내가 외출하고 왔을 때 비강 세척이라든가 안구 세척을 한다든가 이런 것까지 좀 더 적극적으로 제한하면 될 텐데 뭐가 무서워서 그러는지 말을 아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방법을 써요. 침향음향법. 침향에 열을 가해서 그 향을 흡입하는 방법. 그리고 침향차를 자주 마셔서 구강을 세척해주는 방법들, 소독해주는 방법들, 이런 방법들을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그날그날 혹시 실수로 코로나19가 감염됐을 때 그것을 뭔가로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방역의 대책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게 문화적인 대책이거든요. 근데 이런 문화적인 대책을 쓰는 것에 관해서 대단히 인색합니다. 사실 많거든요. 이런 종류들을 파생된 것을 찾아보면 피톤치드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 많은 것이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너무 좀 인색한, 우리 문화가 좀 인색하지 않느냐, 특히 방역 문화에서는 인색하지 않느냐라는 것이 저희 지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코로나19 양성 반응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 거니? 라는 거예요. 너무 겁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것 같고 내가 고립되는 것 같고 뭔가 앞으로 사회활동하는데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고 제약시대 가고 뭐 이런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통계를 보자고요. 방역기관 지시에 따르고 치료를 잘 받으면은 누적 확진 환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2만 5천여 명이 확진이 됐고 격리 해제가 된 분이 2만 3천 명. 그러니까 천 몇 명밖에 안 남아 있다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효과적으로 방어가 잘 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통계상으로 분명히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왜 겁을 내야 되는 거고, 왜 하고 나가지고 그런 후유증, 그리고 이 환자들이 이지만을 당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뭐 정서적인 주변 사람들이 어떤 따돌림을 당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왜 봐야 되는 거죠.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코로나19든 뛰어넘기 어려운 각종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의 생활 문화에 도래했을 때 너무 두렵고 그런 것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에 대해서 너무 겁을 많이 받고 경직된 사고를 하고 있다는 거. 이것이 바로 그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혜롭게 건강을 지켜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긍정적으로 살아볼 필요성이 있어요. 어차피 언젠가는 백신이든 치료제가 나오고 그리고 환자들은 효과적으로 치료될 수 있을 거고요. 확진자의 숫자는 점점 점점 줄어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우리 인류는 그래야 이 문명이 지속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언젠가 도달할 수밖에 없어요. 도달할 때까지 지금과 같은 이런 지혜를 짜내서 코로나19를 너무 어렵게만 보지 마시고 좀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오픈된 마인드로 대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